약 1.2m의 키, 현생 인류보다 4분의 1 정도 작은 뇌, 다이아몬드 형태를 가진 작은 송곳니, 침팬지보다 덜 튀어나온 입, 쥐는 동작에 유리한 손과 강한 엄지 근육, 나무타기와 이족보행의 해부학적 특징을 모두 가진 골반, 편평했지만 이족보행에 적합한 관절을 가진 발까지. 인간도 침팬지도 아닌 이 존재는 과연 무엇일까요? 일명 아르디, 즉 아르디피테쿠스라미두스. 인간류의 가계도에서 440만 년 전에 위치한 가장 오래된 인류 조상입니다. 인류의 조상은 현생 침팬지와 닮았을 것이라는 당시의 정설을 산산조각 내어버린 아르디는 그야말로 핵폭탄 같은 발견이었는데요. 고인류학계의 맨해튼 프로젝트 아르디 연구를 이끈 사람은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화석 사냥꾼 팀 화이트입니다. 팀 화이트는 발굴 현장을 누비며 인류 화석을 연구하는 고인류학자입니다. 1994년 그가 이끄는 화석 발굴팀은 에티오피아 아파르 지역에서 뼈 화석을 발견합니다. 방사성 연대 측정을 통해 이 화석은 440만 년 전의 것으로 밝혀졌고, 이는 최초의 인류로 널리 알려진 루시보다 100만 년 이상 오래된 것이었죠. 이후 15년 동안 극비리에 연구한 끝에 2009년 과학저널 사이언스에서 아르디를 공개합니다. 침팬지와는 다르게 직립보행이 가능하고 정교한 손을 가진 아르디의 발표 이후 학계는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는데요. 일말의 타협도 허락하지 않았던 팀 화이트는 모든 공격에 적극 대응하면서 논쟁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인류의 기원과 진화에 증거가 있는 과학적인 답은 단 하나. 그것을 찾기 위한 과학자들의 야망과 경쟁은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과연 이 논쟁의 승자는 누가 되었을까요? 가장 문제적인 고인류 화석이 가장 문제적인 고인류학자에 의해 발견된 사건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과학자들의 야망과 경쟁, 그리고 그 화석의 놀라운 이야기, 화석맨입니다.